아버님, 미남이 아버님.
화대가 맞췄네. 진짜.
마스크
거기 집에서 발라네.
감사합니다.
왕자님! 왕자님! 왕자님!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아, 진짜 미친.
잠깐만 한 번만 봐주세요. 왕자님 한 번 더요.
추우셨을 텐데.
안 추워요. 마스크 벗어요. 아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일어나지 마요. 일어나지 마요. 앉으세요. 아니 우리 안 보여. 앞에 좀 앉아요.
앉아요, 앞에.
맨 앞에 좀 앉아. 맨 앞에.
영상 올리니까.
맨 앞에 앉아. 맨 앞에 좀 앉아요.
맨 앞에 앉아요.
언니 앉으세요. 이쪽에 오세요. 이쪽에 못 봤어요.
뭐하노?
앉으세요.
조금 일어나 있어. 뒤에 일어섰네. 뒤에 일어섰어. 나갔어요 그냥. 거기 주려고. 왜?
이쪽에는 저쪽에 저쪽에. 이쪽을 손잡고 인사하는 거 아니야 지금? 맞아 맞아. 손잡고 하는 거 맞아요 지금. 아니에요.
이쪽으로 오세요.
네, 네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아니 내가 전달할게, 전달할게. 전달.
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고맙습니다.
세상에 너무 잘생겼어요. 우리 가수님.
네.
그러네.
무대에서보다 더 멋있다.
얼굴 작은 사람 처음 보면 너무 좋겠다. 너무 이뻐. 근데
고맙습니다. 어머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차들이 막고 있잖아, 내 얘기가. 왜 그래? 안녕. 안녕. 잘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잘 가세요.
그래.